월간 시사문단 이천이십일 년 이월호 시부문 신인상 당선을 축하드립니다. 하늘이 바다. 최지웅. 우리 이모 강아지 바다 오던 날 하늘과 바다가 너무 예뻐 이름 지은 하늘이 바다. 하늘이는 눈망울에 하얀 구름 피었지만 비틀대며 이모 품 꼭 찾아갔지요. 바다는 하늘이가 하늘 간 후 배에 물 차올라 누나 품에 눈 감았지요. 하늘이와 바다는 하늘의 구름처럼 바다의 파도처럼 찾아왔다. 하늘의 구름처럼 바다의 파도처럼 떠나갔지요.